소미는 역시 만두만, 만두한테만. 어때요? 소미 좋아요? 더워요? 호두 더워? 호두야, 덥지 너? 아이고 더워라. <laughs> 아이고 더워라. 근데 엄마는 여긴데 왜 거기 가서 그러고 있어? 김호두? 만두 이리 와. 뭐 줄까? 뭐 줄까? 뭐 줄까? 뭐 줄까? 연두도 뭐 줄까? 만두야, 호두야 먹자. 일로 와. 음, 귀여운 둥이들. 이거 먹을까요? 이거 먹을까요? 먹자, 이거 먹자. 자, 베리도. 아, 맛있어. 연두도, 호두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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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, 호두. 아니, 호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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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.